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지금 시장 얼핏 보면 굉장히 그냥 조용하기만 하죠. 엑스알피도 딱히 움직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자, 근데 조용한 게 아닙니다. 지금은 움직이기 직전이라서 조용한 거예요. 자, 그 증거가 뭐냐? 자, 오늘 영상에서는 글로벌 인수전에 엑스알피가 직접 연루된 정황, 그리고 고래급 투자자들이 지금 뭘 기다리고 있는지, 거기다 실제 파생상품 시장에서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걸 다 보여드릴게요. 자, 특히 오늘은 그냥 뉴스만 요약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 되느냐, 이걸 직접 데이터 기반으로 확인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런 타이밍에서 왜 공유방이 필요한지, 자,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구조 속에서 어, 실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자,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이 진짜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겉으로는 잠잠한데 안에선 전부 움직이고 있어요. 자, 놓치면 나중에 분명히 아쉬울 거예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공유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방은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피보나치부터 실전 차트까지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특히 엑스알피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에서는 정보를 몇 분 먼저 받느냐, 어떻게 정리된 걸 보느냐가 수익률을 바꾸는 핵심이죠. 자, 공유방에서는 주요 코인 이슈, 고래 움직임, 강세 신호 등을 핵심 요약과 실시간 분석 형태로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전자책도 제공이 되는데 그냥 이론만 나열된 게 아니라 어, 지지선, 추세선, 알에스아이, 피보나치까지 실전 위주로 정리된 내용이라 초보자도 어, 따라하기 쉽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공유방을 클릭한 후에 전화번호와 알고 싶은 코인 정보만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어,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전자책도 함께 제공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기사로 돌아가서요. 자, 오늘 첫 번째 기사는 이 포춘지에서 보도한 리플과 코인베이스의 서클 인수 경쟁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인수 이야기 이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전쟁, 지불망의 주도권 싸움, 그리고 엑스알피가 어떤 전략적 위치에 놓여 있는지, 자, 그대로 드러내는 사건인데, 자, 자세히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자, 서클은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고요. 원래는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는데 최근에 코인베이스와 리플 양쪽 모두에게 인수 대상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리플이 어떤 방식으로 인수를 제안했느냐, 자, 이건데, 자, 리플은 그냥 현금만 들이민 게 아닙니다. 엑스알피와 현금을 결합해서 총 사십억에서 오십억 달러 수준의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뭘 의미하느냐? 자, 리플은 엑스알피를 단순한 자산이나 거래 토큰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자, 지금 엑스알피는 글로벌 엠앤에이 시장에서 통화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즉, 엑스알피가 실제 가치 이전에 이 매개체로 실물 경제와 직접 맞물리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자, 반면 코인베이스는 어떠냐? 자, 팔십억 달러를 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죠. 자, 서클과 어, 지분 관계도 있고 에스앤피 오백 편입으로 인한 신뢰도, 자, 이 세 가지를 무기로 서클 인수전에 뛰어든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이 포춘에 따르면은 서클 내부에서는 오히려 어, 코인베이스 쪽에 더 기운 분위기라고 하는데, 하지만 리플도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왜냐? 리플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죠. 글로벌 송금 인프라를 가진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바로 리플이 보유한 어, 엑스알피의 규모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보고서 기준 리플은 사십오억 육천만 개 엑스알피를 직접 보유 중에 있고요. 에스크로 계좌에는 삼백칠십일억 개, 약 구백오십칠억 달러 상당이 잠겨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리플은 필요할 때 엑스알피를 꺼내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코인 가격 이상의 가치를 가진 존재죠. 자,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이겁니다. 엑스알피는 지금 단순히 오르고 내리는 그런 코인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 엠앤에이 시장에서 화폐이자 도구로 쓰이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엑스알피의 본질적인 쓰임이 시장에 반영되기 직전이라는 사인입니다. 자, 그런데 가격이 왜 아직 반응을 하지 않느냐? 자, 그건 아직 거래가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확정이 되는 순간 이거는 분명히 촉발의 요인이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사인데, 자, 이번엔 우리가 흔히 어, 엔젤 투자자라고 불리는, 즉 초기 투자를 크게 넣고 시장 흐름을 주도하는 개인, 고래급 투자자 한 명이 공개적으로 엑스알피에 대해서 입을 열었습니다. 자, 이 사람 데니스 리우라는 인물인데 뭐라고 말했냐? 지금 엑스알피를 매수하지는 않았지만 정확한 조건이 오면 언제든지 들어갈 준비가 돼 있다. 자, 이 사람이 말한 이 조건, 이게 뭘까요? 이 사람은 가격만 보지 않습니다. 엑스알피 비트코인 비율, 즉 엑스알피가 비트코인 대비 얼마나 저평가된 어, 상태냐, 이거를 먼저 봤어요. 자, 현재 엑스알피 비트코인 비율은 영 점 영영영영이일삼육. 자, 이 수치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더 내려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확히는 영 점 영영영영일칠, 여기서 십구. 자, 이 구간인데 이거는 value zone, 즉 가치 매수 구간이다 라고 판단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그냥 기술적 조건이 아니라 과거 솔라나 이더리움 같은 주요 알트코인들이 큰 폭의 상승을 시작했던 어, 위치와 거의 일치한다 라고 설명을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확실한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이 구간, 일반 투자자 눈에는 지루하고 애매해 보여도 큰 돈을 굴리는 사람 눈에는 바로 진입을 기다리는 포인트라는 거. 자, 그는 가격도 언급을 한 게 엑스알피가 한때 이 점 오 달러까지 올랐다가 어, 트럼프 당선 직후 일 점 팔 달러까지 조정이 나왔던 이 흐름을 다시 꺼내면서, 자, 나는 이 일 점 팔 달러에서 일 점 팔오 달러 구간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즉 엑스알피 가격이 이 점 삼오 달러 수준이니까 지금보다 약 이십 퍼센트 더 눌리는 구간, 그때가 되면은 확실하게 진입한다 라는 입장을 바뀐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단기적으로 비트코인만 급등을 하고 엑스알피가 조용할 때 오히려 그게 기회다라고 말하는 거죠. 자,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를 넘기면은 역대 최고점을 경신한, 어, 지금 엑스알피는 여전히 횡보 중에 있는데 바로 그게 고래들에게는 충분히 매수 논리가 성립하는 위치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리우는 말도 안 되는 백 달러의 기대나 기축통화가 된다라는 주장은 절대 믿지 말라고 잘라서 말합니다. 대신에 현실적으로 팔 달러에서 십 달러 정도는 결제 네트워크로서 엑스알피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경우 충분히 가능한 목표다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가격 대비 최소 세 배에서 네 배 상승 여지가 있다라는 계산이죠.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니라 펀더멘탈, 차트, 자금 흐름까지 다 분석하고 나서 이런 입장을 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언제 살까 이런 고민을 하는 기준을 잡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금 엑스알피는 가격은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고점 랠리 와중에도 이탈하지 않은 건 굉장히 강점이죠. 그리고 엑스알피는 지금 조용하지만 이건 기회가 쌓이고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를 제일 먼저 캐치한 건 고래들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실제 수치가 말해주는 방향이 뭔지 이 파생상품 데이터를 중심으로 어, 하나씩 한번 짚어볼게요. 자, 먼저 거래량은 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해서 이십구억 사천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자, 우리 돈으로 환산하게 되면은 사조 원 정도가 하루 만에 오갔다는 거죠. 자, 이건 사람들이 지금 엑스알피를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들어와서 움직이고 있다, 이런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결제 약정, 이거는 이 점 삼구 퍼센트 증가를 해서 사십칠억 육천만 달러. 자, 포지션이 정리되지 않은 그대로 쌓이고 있다는 얘기죠. 자, 누군가는 계속해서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거나 새로 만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반면 옵션 거래량, 자, 십삼 점 구사 퍼센트나 감소를 했죠. 자, 이거는 단기 트레이딩을 하려는 자금들이 빠져나갔다는 뜻이에요. 자, 하지만 옵션 미결제 약정, 자, 이거는 지금 일 점 사팔 퍼센트 증가했죠. 즉, 단기 투자 자금은 줄었지만 중기 이상으로 보려는 포지션은 오히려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 단타는 빠지고요. 묵직하게 보는, 어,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자, 이거는 변곡점의 전형적인 구조예요. 자, 그리고 롱 숏 비율을 보면요. 이 바이낸스 일반 계정 비율, 롱 숏 비율 삼 점 영일 대 일, 오케이엑스는 이 점 일사 대 일, 바이낸스 상위 트레이더 계정 기준은, 어, 삼 점 영육 대 일입니다. 그리고 포지션 기준도 일 점 구이 대 일. 자, 여러분, 이 수치가 말해주는 건 간단해요. 시장에 큰 손들, 특히 고래들은 전부 롱에 싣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이미 돈을 넣고 베팅한 방향이 상승이라는 뜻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청산 흐름도 함께 보면은, 자, 이 가격 변동과 함께 누가 손해를 받고 누가 버티고 있는지, 자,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십사 시간, 자, 삼백칠십만 달러. 자, 근데 여기서 롱은 얼마죠? 이백이십삼만 달러입니다. 근데 숏은 백사십칠만 달러예요. 자, 그리고 이 한 시간을 보시게 되면은 롱은 이십구만 칠천 달러고요. 아, 숏은 자, 팔천 달러일 뿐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롱이 밀리고 청산이 당하는 이 흐름 속에서도 가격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았다. 이게 핵심입니다. 즉, 어, 롱이 털리고 있어도 가격이 안 빠진다. 자, 이거는 단기 청산 이후에 바닥에서 다시 누가 받치고 있다. 이런 구조라는 뜻이에요. 바로 매집의 전형적인 시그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이죠. 진짜 중요한 질문. 자, 그럼 이걸 지금 사야 할까요? 자, 이게요, 혼자서는 좀 정확한 타이밍을 잡기 좀 어려운 구간이긴 합니다. 자, 방향은 지금처럼 위인 것 같은데 어디서 들어가야 손해를 안 보고 먹을 수 있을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자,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매일 실시간으로 이런 걸 드립니다. 자, 눌림 매수 타이밍이 오는 구간, 그리고 언제 반등이 확정되는지, 자, 거래량과 포지션이 어느 쪽으로 붙었는지, 그리고 무너지면 손절, 돌파 시에 따라붙는 위치까지, 한마디로 지금 사세요 이게 아니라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자, 이 타이밍과 전략을 어, 저희가 실시간으로 구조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